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를 위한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됩니다. 그곳에 모였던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서 예수님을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에 깔기 시작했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흔들며 호산나 다윗의 왕이여 라고 외치며 예수님을 환호하고 예수님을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환호 속에 모인 모든 백성들은 예수님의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사건이 정말 어떤 의미인지를 온전히 다 알지는 못했습니다. 앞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것과 그 십자가에서 완전한 죽음을 맞이하실 그 예수님의 십자가와 또 예수님의 이 한 주간의 사역이 어떤 것인지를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종려주일을 맞이해서 특별히 이 한 주간의 고난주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와 십자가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닫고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그 자리에 있었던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경배하고 환호를 하였지만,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를 깨달았지 못했던 그 백성들과는 다르게 우리는 나를 구하러 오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아 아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꼭 왜 고난이라고 하는 특별한 방법을 사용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 보내주심에 대한 은혜가 어떤 것인지 우리 너무 잘 알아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고자 했다면 그냥 그분의 손을 펼치시고 그분의 권능의 명령 가운데 야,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짠 하고 끝나면 우리는 그 말씀만으로도 구원받는 존재가 되었을 것인데, 왜 하나님은 그와 같이 쉬운 방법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또 그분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게 하심으로 그 모든 어떻게 보면 우리 입장에서 번거로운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했나라고 하는 우리 생각과 의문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런 복잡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십니까? 특별히 여러분, 오늘 성경 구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실 때에 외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을 보았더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십자가상에서 외치고 계신 거예요. 근데 이 말의 의미는 가만히 보았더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십자가상에서의 외침을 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상태로 이 말씀을 들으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니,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하나님께로부터 소명을 받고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큰 계획을 갖고 이 땅에 오셨고 또 십자가상에서 그분의 마지막 소명을 다 하고 계시는데 왜 그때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에서 부르시기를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고 계시냐는 거예요. 우리가 언뜻 듣기에 이 말은 어떻게 들리냐면 마치 원대한 계획과 그 소명을 갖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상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계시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 그 외침이 들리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오늘 성경에 이 마가를 비롯해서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던 마가를 비롯해서 모든 사복음서의 저자들은 이 예수님의 마지막 부르짖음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왜곡하지 않고 모두 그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가상 7언 가운데 유일하게 이 부르짖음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르게 이야기하면 모든 사복음서의 기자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하는 이 구절을 외면하거나 왜곡하지 않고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이 구절이 갖고 있는 의미가 그만큼 우리 가운데 크다라는 거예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은 모두 헬라어로 기록되어졌어요. 근데 유일하게 이 부르짖음만 히브리어 원어 그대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말은 모든 사복음서의 저자들이 이 부르짖음이 주는 진짜 의미를 특별히 히브리어로 기록하면서 모든 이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이 어떤 것인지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자 하는 그 의미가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게 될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 구원하심이 어떤 것인지를 분명하게 깨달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먼저 이 말씀을 살펴보면, 여러분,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달려 죽으시며 육신의 고난을 당하시잖아요. 그런데 그 고난과 아픔을 못 이기시고 순간적인 감정으로 부르짖은 말씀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고난이 너무 큽니다. 내 아픔이 너무 큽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부르짖음, 감정의 부르짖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구약의 성경이었던 시편을 인용해서 하고 계시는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이와 같이 외치셨을 때에 이 외침은 당시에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에게 구약에 예언되었던 메시아가 이제 우리 가운데 그대로 임하셨다라고 하는 선언이었음을 그 자리에 있던 유대인들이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그 십자가 밑에서 이 부르짖음을 들으면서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구약의 메시아 예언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 22편의 말씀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시편 22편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구약에 이미 예언되어진 말씀입니다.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의 고난에 못 이겨 갑작스럽게 그분의 감정이 표출된 말씀이 아니라 구약에 이미 메시아 예언 가운데 그분이 고난받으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말씀을 그대로 인용하여 십자가상에서 외치고 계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의 이 1절과 2절을 보면 메시아의 부르짖음이 들립니다. 그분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리셨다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러면서 그 작은 신음소리마저도 하나님께서 철저히 외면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은 상징적이거나 비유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실제로 메시아는 그 말씀 그대로 하나님께 외면받으며 하나님의 버림을 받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가끔 이 세상에 홀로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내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도 있고 부모님과 자녀들도 있지만 간혹 내 마음에 심한 외로움이나 외면의 마음이 찾아올 때, 아, 나는 혼자가 아닌가, 나에게는 아무것도 아무런 사람들이 주변에 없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극심한 외로움과 외면의 마음이 내 안에 갑자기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요, 굉장히 이 어려운 심각한 그 두려움을 느낍니다. 내 주변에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이 세상에 홀로 떨어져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은 나를 얼마나 힘들게 하고 외롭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외면의 상태를 가장 깊이 느껴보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외면을 경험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지는 시편 22편 3절, 4절, 5절 말씀을 보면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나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러분, 이 말씀은 뭐냐면 지금 메시아가 당하고 있는 고난과 딱 대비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찾아와 부르짖고 부르짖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한 번도 외면한 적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한 번도 그 부르짖음을 외면치 않으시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그 백성들을 반드시 건지시고 구원해 주시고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와 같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유일하게 예수님 단 한 분, 이 땅에 단 한 분, 그 예수님만은 완전히 외면하고 계신 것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의인이 하나님께 구원받지 못하는 경우가 한 번도 없었음에도 유일하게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 온전히 버려지신 상태로 나무에 달리며 하나님께 버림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이와 같이 나무에 달린 메시아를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시편 22편 7절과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7절 8절입니다. 시작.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나를 보는 자마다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쭉삐쭉거리고 머리를 까딱까딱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지 않을까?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하나님이 너를 당연히 구원하지 않을까라고 조롱하며 비웃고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모든 이 고난은 육신의 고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한 외면과 사람들의 조롱이 들리는 그와 같은 십자가의 고난의 자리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고난을 당하시지만 결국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것 아닌가? 예수님께서 어차피 승리하시는 것 아닌가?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으니까 당연히 승리하시지 않을까? 그렇다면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은 잠시 잠깐 지나가는 고난인데 왜 예수님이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는가? 우리가 이 예수의 십자가와 고난을 생각할 때도 피상적으로 예수님은 반드시 승리를 얻으시니까 그냥 이 고난이 조금 어렵지만 반드시 이기신다라고 생각하며 이 고난을 바라보는 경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은 진짜 고난이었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서 경험하신 것은 하나님의 그 버리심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연극처럼 잠깐 보여주는 버리심이 아니라 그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께서 완전히 외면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완전한 버리심이었다는 거예요. 한 아이가 부모로부터 외면을 받게 될 때 그 아이가 겪게 되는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것처럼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은 바로 그와 같은 고난이고 버리심의 고난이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수치와 외면, 또 우리가 당해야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그 육신으로 그 십자가에서 완전히 당하셨음을 보여주는 사건이 바로 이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볼까요? 갈라디아서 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절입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자, 갈라디아서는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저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분은 잠시 잠깐 십자가에서 고난받고 육체의 힘듦을 경험하신 그런 정도가 아니라 그분은 실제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 저주의 결과가 십자가의 매달림이었고 고통이었고 죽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당하신 이 저주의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13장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누구를 위한 저주였습니까? 우리를 위한 저주예요. 다시 말하면 이 저주는 예수님께 내려질 저주가 아니라 내가 당해야 될 저주예요. 내가 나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 모든 죄의 결과가 그 진노와 심판으로 내 가운데 임해야 함에도 예수님께서 이런 나를 위하여 그 모든 저주를 가져가시고 십자가상에서 그 저주를 온전히 다 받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구원의 문제를 내 삶의 어떤 선택의 문제로 봅니다만, 여러분, 구원의 문제는 내가 괜찮은데 더 괜찮게 만드는 것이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어가고 있는데 그 죽음을 눈앞에 둔 나를 다시 살리는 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나는 이 땅에서 마치 나무가 뽑혀져서 버려진 것과 같은 상태에 있어요. 여러분, 여전히 그 나무에는요, 싹이 있어요. 열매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 나무를 보면서 괜찮네, 나무 아직 살아있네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나무의 결과는 뻔합니다. 그 나무는 모든 잎사귀가 곧 시들고 열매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완전히 썩어지는, 완전히 죽어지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의 상태라는 거예요. 나는 그와 같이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런 나를 살리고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살려주신 거예요. 나에게 다시 생명의 물을 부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모든 나무와 잎사귀가 소생케 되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구원이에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구원, 그게 뭐가 필요해? 이 땅 얼마든지 재밌게 살고 더 좋게 살 수 있는데 네가 꼭 구원받아야 할 필요가 있어? 우리가 꼭 구원받아야 돼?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원한 멸망에 빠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건지시는 것, 우리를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건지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요, 예수님의 은혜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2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의미예요. 십자가는 내 죄가 의로 변하는 사건이에요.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주신 의가 내 안에 살아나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부르짖으셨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의 이 말씀이 이 부르짖음이 의미하는 본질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온 몸이 찢기는 육체적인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 육체적인 고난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히 외면을 받으시고 완전히 버려지심을 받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단절되어지심으로 죽음을 맞이하신 사건이에요. 여러분, 우리는요, 뭐 하나님과의 단절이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원래 하나님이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끊어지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신 분이 우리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으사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과의 끊어짐을 경험하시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십자가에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이 본질의 것들을 베드로전서에서 설명하기를 이것이 바로 우리를 살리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난을 받고 죽게 된 이유와 원인, 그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수밖에 없었는가에 대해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말씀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밖에 없었는가? 그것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이런 우리를 대신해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가져가시고 그 가져가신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단절을 경험하시고 버리심을 경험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모든 죄에 대하여 죽으심을 우리를 대신하여 경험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분께서 이런 우리를 살리고자 그분이 가지고 계셨던 의로움을 우리 가운데 선물과 같이 전해주시고, 그 의로움을 입은 우리는 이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아가는, 의에 대하여 완전히 사는 존재가 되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십자가의 고난이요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의 비밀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어요. 그 전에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휘장이 쳐져 있었어요. 이 휘장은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완전히 끊어졌고 단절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이 지성소와 성소 사이에 있었던 이 휘장은요, 대제사장들이 1년에 한 번 감으로 이 휘장을 걷고 그 지성소 안으로 들어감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지만, 그러나 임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셔서 제사와 번제와 구약의 모든 어떤 모형이 되는 것들을 통해서 임시적으로 하나님과 연결관계에 있을 수 있었지만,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몸이 찢겨지심으로 모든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갈라지면 완전히 찢겨나가게 된 거예요. 이것은 이제 더 이상 임시의 은혜로 주어진 하나님의 어떤 제사나 이와 같은 방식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기만 하면 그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완전히 임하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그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존재예요. 이제 우리는 예수 하나님과의 더 이상 단절이 되어지지 않고 완전히 하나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한 주간도 고난주간 주님 앞에 거룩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